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야를. 와 깜짝아. 와 깜짝아 새끼야. 진짜 뒤질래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 방송이랑 뭐 유튜브를 하면서 물론 오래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배운 게 있다면 어그로가 존나 중요해. 제목부터 봐봐. 나 왜 잘함? 이거 해놓으면 일단 무조건 한번 눌러봐야 돼. 닉 따위가 잘한다고? 한번 보자 새끼야 이러면서 일단 들어오긴 하거든. 그게 중요해. 들어오긴 한다는 거. 거기서 이제 나랑 맞는 사람들은 남겠지?
이미 결과는 정해졌지.
자, 오늘도 네, 스웨인 서폿이고요. 가봅시다.
악마를 몰고 왔으니까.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자 스웨인아 가자! 애들이 같이 봐줘야 되는데 잘 안 봐준다. 박혀있는 거 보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깨우치려면 아직 다섯 수는 남았고 열 수 앞서 있는
나
아이씨, 야 거기다 거기다 크 던지면 어떡해 임마.
퍼스트 블러드.
어우 야, 애쉬냐?
그냥 쉽게 끝내자. 난 여기서 기다릴게. 넌 저기 가서 죽어.
싫어. 죽기 싫어. 아니야 아니야, 들고 내가 할게. 들고 내가 할게. 들고 내가 할게.
수많은 악마 위에 악마 하나를 더 얻는 게 뭐 대수라고.
넌 씨에스나 먹어. 내가 알아서 해줄게.
더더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점화가 왜 안 걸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안 꺼져? 안 꺼져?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지.
잡았. 아, 까비. 힐점멸 다 뺐어. 아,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피하지, 애쉬야. 애 빼야 된다.
대의를 위해
적을 처치.
지리지.
나.
그냥 지리잖아. 얘부터 얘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전멸 점화 아무것도 없는 애잖아.
지금 길들여지지 않아.
근데 그게 진짜 맞아 얘들아. 이게 봐봐, 이런 거 받는다고. 응? 원딜이 잘하는 것보다 서폿이 잘하는 게 중요해. 왜냐면 원딜은 그냥 있잖아?
내가 저지른 악행을 모두 읊어보라고.
뭔 느낌인지 알지? 내가 또 이거 얘기하면 또 원딜들 또 급발진한다고.
내가 승리의 대가를 알려줄 테니.
그냥 중요한 건 그거야.
이 서폿이 얼마나 잘해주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
곧 전투가 끝나면 까마귀들이 포식할 거다.
기다려봐 리신아. 여기 딱 깔아놓으면 못 간다고.
적을 처치.
어디 갈라고?
신세계 선택은 불변의 법칙이다. 진실도 예외는
아, 존나 아파. 잠시만.
적을
아, 잠시만. 얘 왜 육 렙이야? 아, 더블유 거리가 안 돼, 얘들아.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흑.
이제 될 것 같아.
난 그 암흑을 향해
점멸도 없잖아, 얘. 맞은 거 아니야? 나이스!
쇼.
아, 왜 잘하냐고, 스웨인. 이제 온다고?
감히 믿음을 봐주지 않겠다.
엥? 엥? 난리 났네, 애들.
오래된 상처의 구멍
아, 약간 느낌이 그래.
깨우치지.
티모 개 띠껍네, 진짜. 우리 팀인데 왜 이렇게 띠껍냐? 어, 개 띠꺼워. 어. 어, 띠꺼워. 어, 띠, <laughs> 씨. 아, 어떡해. 가자고? 나 육 렙 아닌데? 아, 왜 날 맞추지? 원딜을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진화의
어, 조졌다잉. 그지? 나 레벨이 안 돼요, 레벨이. 에? 레벨이 안 된다고요. 그냥 다, 그냥 주워 먹으면 돼.
쓸만하고 지금 속한 부대는 마음에 드나?
지리지.
예언? 내가 못 보는 것, 그게 진짜 두려움이다.
레벨업은 하게 해줘, 새끼야. 궁 없는 찌질이 새끼, 맞아라.
그림자의 속삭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점멸 잘 안 쓰는데 오늘따라 잘 쓰게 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몸이 불편해 보인다.
점멸 썼다.
음, 멍청이들에게 일일이 설명하는 것을 즐기는 편이랄까.
아, 근데 어차피 이겨. 나 궁도 있어.
<laughs> 죽는 게 어떻겠니 그냥?
적을 처치.
나 안 때렸다?
게 죽음에 굴복하는 것. 귀족으로 태어났고 원사가
야, 돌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큰 실수를 했군.
아, 근데 포기하는 게 존나 웃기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냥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평타 그래도 kiting 하면서 뺄 것 같아가지고 궁 켰는데
적을 처...
저렇게 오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긴 해.
힘, 더 이상의 가치는
아, 기본띠! 아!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
벡스가 여기 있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족한가?
얘는 뭔데 먹고 있었던 거야? 혼자 먹고 있던 건가? 뭐 여기 안 풀게? 그냥 빨리 풀어서 미드 이 차 다 지금 풀어 근데?
그만이지만 네가 돌았다는 사실을 알고
풀 거면 빨리 풀던가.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려면 빨리 풀던가. 지금 풀면 어떡해. 애들 오기 전에 그럼 이 차까지 다 미는 건데.
사막이나 분명히 마음 편하지.
하하. 뒤질라고. 안 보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야를. 와, 깜짝아. 와, 깜짝아 새끼야. 진짜 뒤질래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잘 키웠다.
트리플 킬.
Quadra kill.
잘 키웠다, 잘 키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선택은
탈론 절대 안 죽어줄라 하네.
파괴했습니다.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펜타킬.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끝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헤헤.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명예 줘라 카이사야. 해줬잖아 근데. 명예 내놔. 이래서 원딜들이 안 돼.